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2023년 4월 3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현재 강원 북부 동해안에 1000에서 2000피트 구름이 분포한 것을 제외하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정도 마찬가지로 전국이 10km 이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람은 현재 남부지방과 제주도, 해상은 남해상과 제주 해상을 중심으로 25에서 30노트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전국 대부분 지역이 매우 양호하겠습니다. 착빙은 오늘 10,000피트 이하 고도에서 없겠으며 오늘 난류는 1000에서 4000피트 고도에서 있겠습니다. 아침까지 한반도 내륙 대부분 지역에 보통 내지 심한 난류가 예상되며 오후부터는 남해상과 제주도 주변으로 보통 내지 심한 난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강수는 없겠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낮 동안 전국 대부분은 저고도 구름 없이 맑겠습니다. 다만 강원 북부 동해안 지역에 오늘 오전 10시 전후까지 2000피트 저고도 구름이 분포하다가 이후 맑아지겠습니다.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 한반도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을 받겠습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이 맑겠지만 특이사항으로 충청권과 남부지방, 제주도에 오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순간풍속 30노트까지 예상되며 일부 해상지역은 20에서 30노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4월 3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